이번 시간에는 우리 목표값 찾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다음 데이터 목록이 있대요. 지금 다음 데이터 목록이 지금 얘, 요 데이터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김철원이라는 사원이 있어요. 자, 김철원이라는 그 사람이 지금 요 세 번째 있는 요 사람이죠. 요 사람의 평균이 지금 평균 점수 보니까 칠십칠 점 오예요. 근데 요 칠십칠 점 오가 평균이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는 영어 점수를 이제 몇 점을 맞아야 되는지 그 목표값 찾기를 이용해서 계산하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의 평균 점수가 지금 칠십칠 점 오인데 이 점수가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는 이 영어 점수를 몇 점을 맞아야 되냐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목표값 찾기를 할 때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메뉴에 들어가고요. 가상 분석에 들어가게 되면 목표값 찾기 하고 있습니다. 얘를 이제 선택해주면 돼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목표값 찾기하고 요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수식 셀이다, 찾는 값이다, 값을 바꿀 셀이다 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실제 이제 우리 필기 시험에서도 이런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를 주어지고 이곳에 들어갈 데이터가 뭐냐 그렇게 이제 많이 물어봐요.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뭔가 데이터를 쭉쭉 적어놓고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런 것도 이제 물어봅니다. 자, 여기서는 말 순서대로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평균 점수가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 영어 점수를 몇 점 맞아야 되냐 그거거든요. 그 말 순서대로요. 자, 요 평균 점수 칠십칠 점 오가 몇 점이 되기 위해서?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 자, 지금 G의 육 번 셀이 지금 요 셀이에요. 여기에는 칠십칠 점 오가 돼 있는데 이거를 몇 점을 찾을 거예요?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 이제 찾는 겁니다. 그때 이제 무슨 점수가? 영어 점수가 몇 점이 돼야 되냐? 그렇게 해요. 여기 들어있는 셀의 값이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는 이 셀의 값을 얼마로 바꿔야 되냐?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얘가 팔십 점이 되기 위해서 요 셀의 값이 얼마로 바뀌어야 되냐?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놓고 이제 확인 버튼이요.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답을 찾았습니다 라고 뜨죠. 그리고 목표값은 팔십 점인데 현재값 팔십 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평균 점수 보니까 팔십 점 바뀌었죠. 그때 이제 영어 점수가 몇 점이 됐어요? 팔십오 점이 됐습니다. 영어 점수를 팔십오 점을 맞아야 이 사람은 평균이 팔십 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목표값 찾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확인이요. 이렇게 좀 이제 목표값 찾기가 끝난 겁니다. 이 목표값 찾기는 우리 목표값 찾기 대화 상자에서 세 가지 선택하는 거 있었어요. 그게 뭐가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요 엑셀 파일 열어서 직접 실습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